네.
예, 여보세요.
네, 용방불패 김용남 변호사 연결했습니다.
아, 아, 예, 안녕하세요.
하하, 용방불패.
김용남입니다. 예.
네네. 자, 정경심 재판에서 무슨 저 재판부하고 검찰이 재판 싸움이 벌어졌을 때는 검사 이름 뭐야? 이러고, 예? 이럴 수 있느냐? 그러고 항의가 벌어지고, 이게 뭐 어떻게 된 내용입니까?
우선은 그게 검찰의 공소장, 공소장 그 변경 허가 신청을 불허해주면서 시작됐죠.
네. 네.
예, 재판장이, 아, 공소장이 이게 그 법률적으로는 이제 기본적 사실관계가 동일한 아, 아, 내용으로 바꿔야 되거든요.
아하. 네.
근데 뭐 제가 보기엔 법률적으로 공소장 변경을 허가해 줄 만한 사안인데 그거를 안 된다고 하면서부터 또 거기다가 아, 기록 사본해주는 문제를 어, 예, 이야기하면서 아, 정경심 피고인에 대한 보석을 검토하겠다 이런 얘기까지 하면서 지금 사실은 어, 구속기간이 육 개월이기 때문에 많이 남았거든요, 아직 구속기간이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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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예. 네.
근데 뜬금없이 뭐 보석을 검토하겠다라는 발언까지 하면서 아, 이게 재판장이 이미 마음을 먹고 뭐 소위 예단을 갖고 이걸 재판을 끌고 가는구나 이런 인상을 많이 줬죠.
음. 네. 아, 아, 예.
그다음부터는 그냥 뭐랄까요? 이게 재판이 정상적으로 진행이 안 되는 것으로 보여요.
검찰한테 발언권도 안 주고 막 검찰을 윽박지르고, 에, 그러니까 전대미문의 재판이다 이런 불만이 막 터져나오고 있습니다.
네, 네. 그러니까 검사에 대해서는 발언권을 안 주고, 그리고 예, 정경심 피고인의 변호인에 대해서는 하고 싶은 얘기 다 하라고 하니까 이게 어, 또 그 방청석에 소위 조국 수호를 외치던 사람들이 방청석에 앉아서, 그러니까 완전히 그쪽은 소위 살판 난 거죠.
변호인 체 <laughs> 그러니까요. 아, 예,
음, 살판 났다고 이게 딱 보니까 어, 재판장이 우리 편이네 그러면서 그쪽은 기가 살아갖고 살판 나고 검사들은 이제 어, 분해갖고 뭐 분개하고 있는 상황으로 보이는데, 글쎄,
어, 예, 예. 검찰의 발언 기회 도중에 말을 자르면서 끊고 막 그런데요. 발언을 못하게.
그러니까 저번에는 재판할 때 뭐 퇴정시키겠다 뭐 이런 얘기도 했대잖아요.
음. 어,
그러니까 이 재판이 원래 재판장이 그 재판을 끝낼 때까지 자기 의중을 드러내면 안 되는 것이거든요.
어,
원래 그 예단을 갖고 재판하면 안 되기 때문에 뭐, 어?
네.
이거를 유죄를 쓸지 무죄를 쓸지 이 사람을 중간에 풀어줄지 말지를 전혀 이렇게, 아, 사전에
티를 내지 않고 양쪽의 의견을 충분히 들어야 되는데, 예,
그렇죠. 그런데 이 재판은 좀 일방적으로 진행되는 것 같아요.
아니, 그래도 우리 저 법조인 출신이시니까, 아니, 재판에서 이, 제, 이 판사가 막 검사에 호통치면서 검사 이름 뭐요?
네.
그리고 이름 대니까, 어, 이봉규 그거 앉아! 뭐 이러고 이럴 수 있는 겁니까? 재판이 어떻게 진행돼요?
저도 뭐 검사하고 변호사로 지금 한 이십오 년 했는데 그런 경우 한 번도 못 봤어요.
그러니까요.
<laughs> 이런 경우는 또 처음이에요.
그러니까, 아니, 오죽하면 전대미문의 편파 재판이라고 이런 얘기가 나옵니까?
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딴 사람도 아니고 검사들이 하고 있는 거죠, 지금.
예.
그러니까 어, 소위 법률 전문가고 어, 재판정에서 어, 중요한 어, 한 축을, 한 축을 담당하고 있는 검찰 측에서 재판장을 향해서 직접적으로 편파 재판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참 이례적인데, 지금, 지금까지의 재판 과정을 보면 이게 무슨 결론을 그냥 내놓고 요식행위로 재판이 진행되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
어. 음. 네. 네. 음. 아, 그러면 불길한 생각이 드는데요. 그 윤석열 검찰이 아무리 에, 정경심과 조국의 그 비리를 파헤치려고 그래도 재판부에서 김경수 법원에서 이걸 어떻게 봐주려고 하면은 재판이 이상한 쪽으로도 결론이 날 수도 있겠네요.
그 참 힘들어지죠. 왜냐하면 지난 이월에 인사할 때 저쪽 사람들, 그러니까 뭐 김명수 대법원장을 비롯한 소위 지금 친정권 성향의 판사들이 신경 쓴 자리가 몇 군데 있거든요.
아, 이거 참. 네. 네. 네.
그게 이제 첫 번째가 어, 각, 그 각급 법원의 영장 전담 판사들,
음. 아, 아. 그렇지.
그리고, 예, 그리고 서울, 특히 서울중앙법원의 형사합의부, 그 중요한 사건은 다 거기 가니까.
예. 아, 그렇죠.
예.
아.
그 다음이 이제 서울고등법원이에요.
네.
왜냐면 그 대한민국에서 벌어지는 사건 중에 절반 정도는 서울고등법원으로 다 올라오니까 일심 법원을 다 채울 수는 없거든요.
아.
그 친정부 성향의 판사들로.
그, 그렇죠.
그러니까 고등법원에 올라오면 그때 뒤집으면 된다라고 고등법원에 많이 그 배치가 됐는데 그 효과가 계속 나타나고 있죠.
네. 음.
뭐 이해할 수 없는 영장 기각도 잇따르고 또 서울중앙지방법원의 형사합의부에서 이게 정말 전대미문의 재판이 진행되고 있고, 그래서 지금 그 김경수 도지사나 이런 사람들 서울 고등에서 지금 항소심 재판 중인데, 아, 사실은 이게 뭐 법치가 제대로 작동을 안 하고 있는 상황이라 이게 법치주의가 빨리 정상적으로 회복이 돼야 되는데 말이죠.
네. 음. 네. 네. 네.
지금 우리나라는 법치주의도 무너지고 삼권 분립도 무너지고 뭐 얼마 전까지 직전 국회의장 하던 분이 국무총리 하겠다고 대통령의 의중을 열심히 떠받들겠다고 지금 저러고 있는 상황이니까 이게 기본적으로 헌법 가치가 다 무너졌어요.
네. 그러네요. 아, 참. 그러면은 조국 재, 조국 재판은 지금 어떻게 가고 있습니까? 조국, 아, 수사는요.
조국 수사는 사실은 그 앞서 정경심이 기소된 사건보다 더 심각하고 중요한 사건이 지금 터졌지 않습니까?
네.
바로 어, 유재수 범죄 은폐 사건.
유재수, 예. 네.
이것도 걸려있고 또 하나 있는 게 저 울산시장 선거 공작 사건.
네.
그것도 결국엔 민정수석실 산하의 민정비서관실에서 벌어진 일이기 때문에 사실은 뭐 그 정경심 중심으로 한 소위 조국 펀드나 이런 것은 개인 비리 차원이었고 앞서 얘기했던 두 개, 울산시장 선거 공작하고 유재수 범죄 은폐 사건은 이거는 사실은 그 뭐랄까요, 국가 기강이 흔들리는 사건이니까 그야말로.
그때 벌어진 일이니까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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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, 국가 근간이 저, 저, 문란되는 거죠.
그렇죠. 예.
예.
그러니까 조국에 대해서는 아마 그 사건 수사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면서 앞선 개인 비리 차원의 사건하고 합쳐져서 영장 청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 아, 근데 일각에서는 어제 저희 모임에서도 이제 물어보는 게 정경심은 구속될 것 같다. 근데 감옥 갈 것 같다. 근데 저 부부를 같이 감옥에 넣는 게 저 관례상 잘 안 된다면서요. 그래 조국은 풀려나가는 거 아니냐. 이런 저 많은 걱정들을 하는데 어떻게 보십니까?
통상 이제 그 부부 중에 누구 한 사람이 소위 자기가 책임을 져야 할 사람이 자기가 책임을 지면 나머지 한쪽은 뭐 불구속을 해주는 경우가 많이 있긴 한데, 이거는 정작 책임을 져야 할 아, 조국 전 장관은 자기는 전혀 몰랐다라고 발뺌을 하고 있고, 또 더군다나 아, 조국 관련해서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개인 비리 차원의 사건보다 이 지금 어, 헌법 질서를 파괴한 이 사건들이 훨씬 중요하고 크거든요.
네. 네. 예. 예. 음. 예. 예. 네.
그러니까 이게 뭐 정경심이 앞서 구속됐다고 해서 조국은 불구속 뭐 이런 얘기가 통할 만한 사안이 아니거든요.
그럼 그게 아니죠.
이건 뭐 너무나도 사안이 중대하기 때문에 구속을 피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.
예. 네. 네, 두 부부 구속 피하기는 어렵다. 아무리 재판부가 이렇게 편파 재판을 하더라도 구속 피하기는 어렵다.
예.
이렇게 보시는군요.
그러니까 앞서 뭐 그 조국의 동생 조권도 한번 서울중앙법원에서 영장이 기각됐었죠.
음. 네.
근데 그때 참 이해할 수 없는 영장 기각을, 근데 판사가 그냥 기각해버리니까 어쩔 수 없이 한 번은 기각이 됐는데, 그다음부터 국민 여론이 들끓으면서 결국엔 구속됐잖아요, 조권도.
네. 네. 아, 그렇지. 아하.
그러니까 이게 법원이 아무리 자기네들 그 어, 끼리 이 정권 친화적으로 한다고 해도 결국엔 국민을 이기는 권력은 없어요.
예. 음. 아하. 아, 난리 쳐봐야.
예.
아, 구속이다.
결국엔 국민이 이길 겁니다.
예. 예, 예. 아유, 바쁘실 텐데 요즘 뭐 굉장히 바쁘시죠?
예, 저 뭐 그저께 예비후보 등록하고 수원 팔달구에서 어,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.
예. 예. 네. 아, 수원 팔달구, 아, 이제 출사표를 던지셨는데 거기 분위기 어때요?
예, 예. 아니, 근데 지금 뭐 여론조사 회사에서 발표하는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지금 한국당의 지지율이 민주당에 비해서 많이 떨어지는 거로 나오잖아요.
네. 네.
근데 막상 지역 다녀보면 아닌데요. 그렇지 않은데.
그 여론조사, 아니, 문재인 지지율이 뭐 오십 퍼센트 뭐 넘었다는 <laughs> 그런 여론, 리얼미터인지 뭐 이상한 여론조사도 나오더라고요. 그러니까 뭐 여론조사 한번 믿을 게 못, 되, 못 되죠.
오 퍼센트는 넘겠죠. 오 퍼센트는.
<laughs> 오 퍼센트. 공 하나 더 붙였나?
어, 뭐, 뭐, 뭐 생각이 다른 사람들이 간혹 있으니까 오 퍼센트는 넘을 텐데 오십 퍼센트?
예.
그건, 그거는 체감하는 거하고는 전혀 뭐 너무 차이가 납니다.
말이 안 되지. 사십일 퍼센트를. 예. 네.
예.
아유, 용방불패 김용남 변호사였습니다. 아유, 수원 팔달구 또 저, 저 선거 다지느라 고생 많이 하시겠네요. 수고하십시오.
예. 수원 팔달에 한번 놀러 오세요. 예.
네, 그러세요. 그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, 네.
예, 감사합니다.
아이, 바쁘실 텐데 이렇게 전화 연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